완자 기출픽 물리학 페이지 육십오 페이지 이백삼십 번 열역학 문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를 한번 볼까요? 문제가 그림 가는 단열된 피스톤과 단열된 피스톤, 그 다음에 열 전달이 잘 되는 금속판으로 어, 나뉘어진 어, 단열된 상자 내부에 같은 양의 동일한 기체 A, B, C가 같은 부피로 들어있는 모습을. 그럼 나 상황을 잘 보세요. 나는 가의 A의 열량 Q를 가했을 때 피스톤이 서서히 자, 이동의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그러면 과정은 크게 두 개의 과정으로 구분이 되네. 일단은 어, A가 B, 그치? A, A와, 그치? 그 다음에 B의 변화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피스톤 자체가 일단 자유로워, 그치? 자유롭다는 얘기는 어, 압력이 어떻다는 얘기야? 압력이 A와 B 쪽이 똑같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어, A의 부피가 팽창하잖아, 그지? 그래서 등압 팽창에 대한 어, 내용이고, 그 다음에 비씨의 과정을 보세요. 비씨 과정은 일단은 뭡니까? 비씨는 어, B에서 C의 과정은 C의 부피 변화가 있다 없다? 없지, 그지? 등적 과정이 되겠네, 그지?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일단은 문제를 풀어보는데 바로 그냥 뭘 물어보는지 한번 봅시다. 문제에서. 자, Q는 A가 B의 한 일에 일과 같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지, 그지? 그러면 열역학 제 몇 법칙? 일 법칙을 그대로 써봅시다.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어, 일단은 어떤 상황이니? Q로부터 A의 부피가 등압 팽창이니까, 그지? 팽창이니까 외부에 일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내부 에너지도 증가하지, 그지? 그러면 A가 B의 한 일에다가, 그지? 요거 플러스에다가 A의 내부 에너지 합과 똑같다, 이렇게 해야 되지. 그러면 일단은 기역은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나에서 어, C의 압력은 자, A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지. 근데 처음에 가에서는요, 가에서는 가에서는 부피가 브이에이, 브이비, 브이씨가 일단 똑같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그치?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뭐냐면, 자, 요 나 과정에서는요, 나 과정에서는 피스톤이 A, B가 자유롭게 움직인다는 얘기는 A와 B의 뭐가 똑같다는 얘기야? 압력이 똑같다는 얘기고, 그치?
그 다음에 이제 C의 압력을 알아 몰라? 모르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자, 비씨 경우에는, 그지? 비씨의 경우에는 지금 뭐의 이동이 있다라고 했어? 열 전달이 잘 되는 금속판이라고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이쪽으로 열이 자유롭게 서로서로 이동을 해, 그지? 그럼 결국 자, 나 과정에서는 무슨 상황이 생깁니까? 티비하고, 그지? 티비하고 티씨의 온도가 어떻다? 똑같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 우리가 B와 C의 압력을 어떻게 할 수 있냐? 자, 요거 피브이는 또 T라는 이런 식이 있었잖아, 그지? 보일샤를 법칙 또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그러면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과 부피는 서로 어떤 관계다? 반비례 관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지금 브이에이와 자, 브이비를 비교해 보면 어떻게 되니? C는 가만히 있었잖아, 그지? 고정이 돼 있으니까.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 아, B하고 C를 봐야 되잖아, 그지? B하고 C. B하고 C를 비교하면 브이비, 브이씨를 비교해야 되겠지, 그지? 자, 브이비, 브이씨를 비교하면 브이씨가 더 큽니다. 그러면 압력은 B하고 C를 비교했을 때, 그지? 압력 피비와 피씨를 비교하면 반비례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압력은 누가 더 큽니까? B가 더 크다 이렇게 나오지, 그지? B가 더 크다. 그러면 자, 이 번에 나에서 C의 압력은 A보다 크다 작다. C는 A보다 작다가 되겠지, 그지? 크다가 아니고 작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 요거를 해석할 때, 자, 일단은 항상 열 이동이 자유로운 이 계 있잖아, 그지? 여기서 하나의 또 팁을 가르쳐 드리자면, 지금 이 과정 전체는, 그지? 이 전체는 지금 뭐에 대한 내용이야? 요 전체는 일단은 단열에 대한 내용이야, 그지? 단열이 적용이 되잖아, 그지? 단열. 그 다음에 어, 실질적으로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이 B가 받은, 그지? B는 부피가 이만큼 줄었잖아, 그지? 그러면 자, 디귿 지문을 해석할 때, 자, 어떻게 좀 하면 좋냐면, B가 받은, 받은 일에 의해서, 그지? 일에 의해서 어떤 변화가 생깁니까? 어, B와 그 다음에 C 둘 다의 내부 에너지 증가에 어떻게 됩니까? 증가에 쓰이게 되겠지, 그치? 그런데 문제는 B와 C는 온도가 어떻다? 온도가 같다야, 그지? 그러면 우선은 그냥 일 차적으로 B 입장에서만 보면 어 얘가 단열 뭐야? 단열 압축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결국 Q는 B가 받은 일과 B의 내부 에너지의 변화, 그지? 그러면 사실은 얘가 이제 뭐가 되니? 마이너스 값이고 얘는 증가하니까 플러스 값이야, 그지? 근데 내가 뭐라고 얘기했어? 일단은 열이 자유롭게 이동하면 비씨를, 그지? 비씨를, 그지? 한 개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자면 전체 한 덩어리로 영은, 그지? 결국 B가 받은 일에 의해서, 그지? 누구의 어, A의 내부 에너, 어, B의 내부 에너지 증가와 그 다음에 C의 내부 에너지 증가에 쓰인다. 그런데 B는 뭡니까? 받은 일이지, 그지? 증가는 플러스 플러스야. 근데 여기서 지금 봐야 될 게 뭐냐면 음, 요 부분이 있잖아, 그지? 누구야? B와 C의 온도가 어떻습니까? 똑같잖아, 그지? B와 C의 온도가 똑같은, 온도가 똑같다는 얘기는 내부 에너지가 어떻다는 얘기야? 똑같다라는 얘기잖아, 그지? 내부 에너지가 똑같다. 결국 티에이나 T 요거 값이 어떻다는 얘기야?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지? 똑같다. 그럼 결국은 무슨 결과를 낼 수 있습니까? 더블유비 값은 더블유비 값은 이 델타 U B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 B라는 거는 뭐 받은 거니까, 그지? 얘는 플러스 값이 되잖아, 그지? 자, 그래서 B가 A로부터 받은 일은 B의 내부 에너지의 증가에 몇 배가 된다? 두 배이다. 그래서 정답은 디귿 맞네, 그지? 이 번이 됩니다.